아, 충격적입니다. 하나씩 좀 짚어주시죠. 투표 시스템에 침투해서 중복 투표, 그다음에 개표 시스템에 침투해서 선거 결과 조작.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심각한 거 아닙니까?
일단 정리를 해보면 선거는 선거인 명부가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누가 유권자인가, 그다음에 그 유권자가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가, 아니면 어떤 사람이 두 표, 세 표, 네 표까지 행사할 수 있는가, 그거를 정리하는 것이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인데 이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컨대 제 표를 김진 앵커가 두 표 써도 된다는 이야기잖아요. 이대로 뭐 된다라고 하면.
예.
더 중요한 건 뭐냐면, 더 황당한 건 뭐냐면 투표를 하면 결과가 뭐냐, 개표잖아요. 개표를 통해 가지고 한 표만 이겨도 세 표만 이겨도 당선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
지금 계속 그 야당에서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0.7%, 0.7% 그랬잖아요. 0.7%만 이겼는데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한 사람은 피고인이 됐어요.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이겼으면 이재명 대표는 피고인이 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 헌법상 대통령에 대해서는 형사소추를 재직 당시에 할 수 없으니까. 그렇게 엄정한 게 그 투표의 결과인데 이 투표 결과에 대해서도 망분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외부 시스템에서 내부 시스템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결과를 아무리 투표하면 뭐합니까? 그 뭐 1,000표, 2,000표 얻으면 뭐합니까? 그걸 갖다 싹 조작해가지고 아, 내가 그 얻은 투표 다 그냥 없애버리고 다른 사람한테 쫙 올려버리게 되면. 그런데 사실은요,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. 왜 이럴 줄 알았냐면은 이거는 선관위의 온라인의 문제만이 아니에요. 오프라인으로도 지난 대선에서 얼마나 개판으로 이걸 갖다가 했었습니까? 지난 선거에 뭐가 있었습니까? 그 소쿠리 투표 있었잖아요. 다른 것도 아니에요. 대통령 선거예요. 총선도 아니고 보궐선거도 아니고 소쿠리에다가 그 투표용지를 관리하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 선관위원장이 대법관인데 출근도 안 했잖아요. 지금 그런 상황에서 선관위가 온라인까지 잘 이렇게 정비를 갖다가 했겠다? 저는 기대하지도 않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관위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. 이거는 기술적인 문제이지 뭐 현실적으로 가면 그럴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아파요, 예컨대. 막 뭐 당뇨도 있고 뭐 고혈압도 있고 고지혈증도 있고 그런데 뭐 수치가 이렇게 쫙 나와요.
예.
뭐 피검사하니까 다 이렇게 넌 지금 환자 이렇게 딱 나오는데 스스로 주장하는 거예요. 난 안 아파, 난 안 아파, 나 쌩쌩해. 이렇게 주장을 해도 의학적으로 과학적인 수치가 딱 나와 있는데 아무리 우겨봤자 나는 환자예요.
그러다가 객사할 수 있죠.
그러다가 그냥 한 방에 훅 가요.
예.
그런데 지금 선관위가 그런 상태가 아닌가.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. 우리가 왜 기계를 씁니까? 왜 자동차를 타고 다닙니까? 편하자고 타고 다니는 거잖아요. 그런데 투표는 투표에 왜 저런 그 기계, 저런 시스템, 저런 온라인 시스템 같은 것들을 왜 도입했는가? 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투표는 편해서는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참에 아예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모든 선거에 있어서 마음 같아서는 이번 선거부터 오늘 하는 선거부터 다 그냥 없애버리고 수기로 사람들이 일일이 다 해야 된다.
예.
왜냐하면 투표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뭐 편하자 이렇게 뭐 쉽게 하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무엇보다도 정확하게 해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지고 뭐 이틀 밤 사흘 밤 뭐 50년대 같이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것이 낫지 지금같이 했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여당이 이기면 야당에서 뭐라고 그럴 거고 야당이 이기면 또 여당에서 뭐라고 그럴 거고 그런 거 아닌가.
예.
선관위에 대한 진짜로 그 총체적인 그 감사와 검사, 왜냐하면 오늘 한 게 6,400대 중에 505%인 300대밖에 안 했는데도 지금 이런 게 나온 거거든요.
네.
전수조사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예. 사람이 일일이 다 수작업해도 예전에는 투표함 바꿔친 적도 있었으니까 이 정혁진 변호사님의 말씀은 그만큼 좀 철저하게 선관위가 대비를 해도 모자랄 판에 그럴 일 없어요라고 반응하는 게 부적절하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. 일단 선관위 반박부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내부 조력자가 조직적으로 가담해야지 이거 불가능한 시나리오다라고 선관위는 굉장히 좀 불쾌한 입장으로 선을 그었습니다. 그런데 생각해보면, 네, 보시죠. 그런데 생각해보면 선관위 직원들이 자녀들 불법 채용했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도 선관위가 처음에 상당수 의혹을 부인하고 나섰던 점, 외부 감사도 거부했던 점 등등을 봤을 때 과연 국민들이 지금 이 선관위 입장을 얼마나 신뢰할지도 잘 모를 일입니다. 일단 선관위는 불쾌한 입장을 냈어요. 자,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와서 이게 뭐 단순히 뚫릴 수 있다, 그럴 수 있다라는 만에 하나 1%의 가능성을 200, 300으로 크게 부풀렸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심각한 것이, 박정하 의원님, 어제 국정원에서 기자들에게 예시로 직접 보여줬어요.
예.
예를 들어 선상투표의 경우, 선상투표는 일종의 부재자 투표의 한 종류잖아요. 바다 위에서, 항해 중에, 배 위에서 진행되는 투표. 근데 우리나라는 투표의 비밀 원칙이 있잖아요. 그런데 해커가 선상 투표에서 누가 투표했는지, 누굴 찍었는지, 몇 살인지, 이 사람이 이름이 뭔지, 어디 사는지 이런 게 사실은 다 암호화로 보관이 돼야 되는데 해킹으로 이걸 다 알아냈다라고 직접 예시로 보여줬어요.
그러니까요. 그리고는 이렇게 짜라락 해갖고는 표가 뭐 박용진 표, 박정하 표 이렇게 분류됐는데 갑자기 박정하 표로 박용진 표가 이렇게 해서 카운팅이 되고 이런 것도 현장에서 다 보여줬다는 것 아니에요?
예. 지금 저 영상 한번 좀 자세히 보시죠.
저기 따라락 가는데 원래 눈으로 보면 양쪽으로 표가 갈려지고 1번, 2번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처음엔 다 투표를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투표함도 투표 용지도 그렇게 분류가 됐는데 정작 집계하는 과정에는 한쪽으로 훅 몰려간다는 거 아니에요.
예.
이거는 투표 시작 전부터도 조작이 가능하고 투표 결과도 조작이 가능하고 선관위가 불쾌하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선관위가 불쾌한 거에 100배, 1000배쯤 불쾌해요.
이야, 지금 이 과정인데 A 후보 투표용지인데 분명히 해킹을 해서 투표지 분류기에서 이 B 후보에게 투표한 용지로 분류가 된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선거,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선거의 모든 모순, 모든 부정이 다 가능하다는 거 아니에요. 다 가능한 게 심지어는 비밀번호가 1, 2, 3, 4, 5로 돼가지고 누구나 다 가서 해킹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으로 해놓고는
비밀번호가 1, 2, 3, 4, 5요? 아니, 저희 집 현관문 비밀번호도 그렇게 안 하는데요.
요새는 저기 딴 것도 무슨 숫자에 영문자에 한글자에 무슨 느낌표까지 넣어야지 뭐가 비밀번호가 조합이 되잖아요. 근데 1, 2, 3, 4, 5 비밀번호, 그다음에 우리 흔히 쓰는 admin, 응? 이런 거 갖고는 비밀번호 적어놓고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는 뭐 여태 보안 점검하자고 그랬는데 우리 보안 점검 할 거 없어요. 왜 그러세요? 라고는 해놓고 자기들 애들 취직시키는 데만 관심이 있었지 아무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. 결과적으로 박용진 의원이 강원도 원주에서 제가 선거하는데 자기 지역구에서 투표하고 얼른 KTX 타고 원주 내려서 저한테 또 투표하고 그리고 가도 모른다는 이런 상황이 온 거예요. 그리고 그 표마저도 어디 딴 데 가갖고 없어질 수도 있고 어디 가서
강북에 있는 박용진이 강북에서 찍고 원주 가서 또 찍고.
또 찍고 뭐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고 그 표가 10개, 100배 이렇게 될 수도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었고 심지어는 이 안에 또 뭐가 있었냐. 북한의 김숙희라는 친구가 와서 직접 해킹도 했었다는 거 아니에요.
예.
그래 놓고도 여태 아무 일 없었다고 얘기해요. 선관위가 저는 이 불감증의 아주 극한 극단을 치닫는 것 같아서 100배, 1000배 불쾌합니다. 이래가지고는 국민들 표심을 다 엉터리로 해놓고도 여태 아무 일 없었다는 것처럼 뭐 안에 내부 조력자가 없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가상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게 제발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.
예.
우리 정법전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국민감시단 만들어갖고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수개표하지 않는 한 누가 이 결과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?